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100일 달리기 성공했습니다. 완료하고 상쾌한 아침을 또 맞이하게 돼서 <clears throat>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알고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우울증 환자들에게 내리는 처방 중에 하나가 바로 달리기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 전에 저도 말씀드렸지만 달리기 시작한 게 우울증하고 그런 게 좀 심하다 보니까는 제가 달리기 시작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도 우울증이라는 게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제 오늘까지 해서 14일째인데 아예 없어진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거의 무뎌지는 그런 감각까지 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달리기가 뇌도 몸도 좋아진다는 게 정신적으로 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뭔가 끈기 있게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많은 시간을 무언가를 하더라도 견딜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달리기가 몸도 튼튼하게 해주지만은 <clears throat> 날 무언가 정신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제가 시작하기를 너무 잘한 것 같고요. 100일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보 러너님도 화이팅! 40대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6일입니다. 자, 오늘도 100일 달리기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몸도 마음도 무겁게 짓눌려 움직이는 것조차 싫었던 날, 허둥지둥 버텨내는 하루 끝에 한밤중처럼 컴컴한 내일, 나를 자책하던 밤들을 지나 무작정 발을 내디뎠어. 차가운 공기 낯선 운동화, 그렇게 시작된 길 위에서 연희동 러너 홍제천 위를 달려 발밑엔 물살이 흘러 박자를 새겨 슬픈 마음 저 멀리 흘려보내줘. 어느새 여긴 나의 숨구멍이 됐어. 햇빛과 그늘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길, 그 위를 달려 다시 숨을 쉬어. 걱정 없이 흐르는 개울 물소리, 오리들이 떠다니는 풍경, 낮과 밤 사람들의 활기 속에서 조금씩 나를 되찾고 있었어. 봄밤에 부드러운 공기가 스며들 때 익숙한 내 발걸음 가까이 어느새 다가온 너라는 사람이 나란히 뛰고 있네 이제 내 옆에. 연희동 러너 홍제천 위를 달려 발밑에 물살이 흘러 박자를 새겨. 슬픈 마음 저 멀리 흘려보내줘. 어느새 여긴 나의 숨구멍이 됐어. 햇빛과 그늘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길, 너와 함께 달려 다시 크게 웃어. 끝까지 달려본 사람만 아는 게 있어. 나지막이 들린 네 목소리 이끌어주고 싶어. 옆에서 같이 뛰고 싶어. 같이 완주하자는 너의 그 말에 난 연희동 러너 홍제천 위를 달려 발밑엔 물살이 흘러 박자를 새겨. 슬픈 마음 저 멀리 흘려보내줘. 어느새 여긴 나의 숨구멍이 됐어. 햇빛과 그늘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길, 너와 함께 달려 내일을 향해서. 혼자였던 길 위에서 이제는 너와 함께 달려 새로운 시작을 향해 연희동의 빛 속으로 함께 달려가.